네, 전시 세 개 소개해드렸는데 마지막에 만나보신 전시 이경섭 작가 초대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작품을 좀 오래 들여다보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좀 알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뭔가 심오해 보이면서도 편안한 게 작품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작가님 모셨습니다.
네.
이경섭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소개 좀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전북 남원에서 전업으로 서양화 작업을 하고 있는 이경섭이라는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고향은 남원이시라고 들었어요.
음.
네,
고향은 남원이신데 여수와 특별한 인연이 또 있다고요.
네. 그 어렸을 때 큰아버님 댁이 여수였거든요.
어.
음.
네, 국동이라고 저쪽, 어, 항구 쪽인데, 어, 뭐 어린 시절 하여튼 방학 되면 늘 와서 어, 하여튼 놀았던 어떤 정겨운 곳입니다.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쪽 작가들과 인연이 됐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쪽 어떤 뭐 작가들과 교류가 이제 상당히 많이 됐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도화원 어떤 미술관하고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었습니다.
음.
그렇구나.
음.
작품들을 봤는데 좀 심오하기도 해요. 그래서 작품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거든요.
이제 아까 자막에 잠깐 내 몇 작품이 나왔었는데, 저는 이제 고집스럽게 아, 우리 그 서양화에서는 그 유화라고 이제 전통적인 물감인데, 그것을 고집스럽게 지금도 이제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뭐 하여튼 재료가 이제 질감이 약간 독특한 질감이 좀 나오는 그런 재료거든요.
음. 네.
두텁게 이제 바를수록 어떤 그 색깔 조화가 다른 물감들도 좋은 물감들이 많이 있는데, 저하고 이게 제 회화 세계하고 잘 맞더라고요.
네. 음.
예, 이 물감들이.
어.
그래서 지금도 하여튼 뭐 고집스럽게 이렇게 이제 쓰고 있는, 예, 형편입니다.
음.
네.
네, 이번 작품.
테마는 어떨까요?
네.
테마, 어떤 테마들을 주로 작품을 쓰십니까?
아, 어, 저는 이제, 음, 비구상과 이제 구상을 적절하게 혼재돼 가지고 이제, 어, 작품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보면 그 비구상과 구상의 어떤 중간적인 이제 반구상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이제 그런 작품들을 지금까지 이제 쭉 해오고 있는데, 이번 작품들은 이제 테마가 주로 이제 주제가 보면 생각이라는 주제들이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나옵니다.
음.
생각.
예, 생각.
네.
그러니까 사람은 이제 생각하는 뭐 하여튼 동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늘 생각을 통해서 자기 어떤 삶을 이제 영위해 간다 어떤 그런 생각을 이제 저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동물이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테마로 이번에 하여튼 그런 작품들을 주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음.
네.
생각 시리즈와 더불어서 지금 작품들 보고 계신데 참 저마다 개성이 있고 아, 참 이야기를 좀 빨리 듣고 싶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작품인지.
그러니까요. 작품들 보시면서 하나씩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어떤 작품들입니까?
이제 이런 지금 자막에 나온 이 작품은 이제 그야말로 잘 이렇게 이해가 안 가시죠.
예.
어떤 형상들만 이렇게 조금씩 이제 뭐 물감으로 이렇게 조화를 이룬 건데, 아, 그렇죠.
뭘 딱 보고 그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생각을 이제 아, 집어넣은 건데, 저, 저 철학적인 어떤 그 사고라고 이제 할 수가 있지만, 보통 작가들이 그래요.
음.
그냥 보인 대로 그, 그대로 그리면 이제 좀 무의미해요. 그리고 재미도 없고, 이제 저도 사십 년 동안 이제 그림을 그려오면서 처음에는 이제 하여튼 뭐 보이는 대로 많이 이렇게 표현도 하고 그랬는데,
음.
네.
점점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형상들이 없어지고, 그게 이제 일반인들은 조금 이해를 좀 이제 하기가 어렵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저들
어.
음.
작가들은 그렇게 그리지 않으면 오랫동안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재미가 없어요. 작업을 이제 하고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
음.
그럼, 음.
그래서 이제 조금 어렵다, 아니면 이제 난이도가 좀 있다 그러는데, 자세히 잘 보시면 아하 하고 아마 느끼시는 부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럼 좀 자세히 좀 볼게요.
네.
작품 지금 나와 있는데 까마귀예요?
음. 누가 서 있는 것 같아요.
새예요? 뭐예요?
사람이 서 있, 서 있는 겁니까, 이건?
어떤 분들은 저걸 펭귄 같기도 하, 하다고 하고, 하여튼 뭐 새같이 이제 부리가 있으니까 그런 형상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네요. 네.
저건 제가 이제 까마귀를 의인화한 겁니다. 어, 까마귀를 제가 그 남원에서 지리산이 가까워서 어느 날 지리산을 쭉 한번 이제 훑어보러 가는데, 까마귀가 그 하얀 그 겨울에 눈이 있는 그 하얀 색깔에 까맣게, 정말 까마귀를
아.
음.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굉장히 까맣습니다.
눈밭에 까마귀.
그야말로. 야, 무서워요.
<laughs> 네.
어.
까마, 아니, 가까이 가도 이놈이 꼼짝을 안 해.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니 저도 정말 참 정말 무섭더라고요.
음.
야, 까마귀가 저렇게 생겼나?
오.
우리가 까마귀를 보통 이렇게 가까이 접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날아다니니까 뭐.
예, 날아다니기도 하고 어디 사람하고 가까운 이렇게 친숙한 조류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저를 보니까 꼭 저를 본 것 같아서, 야, 저렇게 변방에서 저렇게 외롭게 저렇게 혼자 서 있을까?
어.
작가의 어떤 그 마음 같았어요. 저도 변, 우리 저
쓸쓸함?
음.
전업 작가들은 참 정말 외롭고 변방에 서 있는 느낌을 많이
음.
그렇군요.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품이 탄생이 됐습니다.
예.
네, 이건 또 굉장히 특이해요. 모양이, 캔버스 모양 자체가.
음, 이제 이 작품은 보통 이제 저희들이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을 주로 이제 많이, 어, 캔버스로 사용해서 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 표현, 어, 이게 이제 좀 경직된 어떤 표현들이 좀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걸 제가 캔버스를 직접 이렇게 좀 짜봤습니다.
음.
약간 변형으로.
어.
어, 그래서 지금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사람이 약간 춤을 춘 듯한 그런 어떤 형상이 이렇게 보일 겁니다.
오, 그래 보이네요. 또 듣고 보니까.
예, 그러죠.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에, 반듯한 캔버스보다 저렇게 변형된 캔버스는 이런 형상하고 좀 어울리겠구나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어, 실제로 좀 보고 싶네요. 이건 또 뭐예요?
이건 어,
이거 전혀 모르겠어요. 어떤 것을 그렸는지.
지도 같기도 하고요.
음, 이건 이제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어, 시간이 많이, 어, 소요된 작품인데, 가운데 보면은 약간, 어, 좀 다른 색깔이 보일 겁니다. 중앙 쪽에 보면.
약간 초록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붉은 빛도 약간 보이시기도 하고, 예.
붉은빛도 돌고. 네.
근데 이제 바깥 부분은 약간 회색조, 검은 회색조인데, 이건 이제 어떤 그 수많은 집들이 큰 그 공간 안에, 가운데 있는 어떤 그 공간 안에 집들이 수없이 이제, 어, 저희, 저희 직원들끼리 이제 있는 것이고, 예, 근데 이제 이것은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일반인들한테 설명을 하-, 해주지 않으면 잘 이해가 안 갈
모여있는 그러니까 항공샷 느낌으로 약간 좀. 네.
몰라요.
거예요. 그렇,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비구상인데, 뭐 하여튼 설명이 좀 필요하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꼭 저 알아보고 싶으면 자세히 이제 설명할 기회가 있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작품들을 쭉 봤는데 물론 뭐 빨간색도 나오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약간 좀 어두운 색감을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 뭔가 어둡고 침체된 분위기가 아니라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색의 조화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잘 그 봐주셔서 고맙습니다만은 사실은 지금 굉장히 밝아졌다고 해요.
아, 밝아진 거예요?
아.
예, 그 전에 이제 젊었을 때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저를 아시는 작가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laughs>
음.
분명히. 아이고, 많이 밝아졌구나. 나이를 먹어가더니 아마 그러실 것
<laughs>
그래요.
같아요. 그 전에 이제 굉장히 회색조로 많이 이제 그린, 정말
음.
음.
회색의 작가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어둡다고 했어요.
음.
근데 작품이 꼭 밝을 필요가 있나요? 어두운 데서도 어, 많은 어떤 느낌이나 의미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걸 고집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밝아졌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색도 다, 다양, 나이를 먹다 보니까.
뭐 이유라도 있으세요, 혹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색이 참 어, 좀 조-, 오묘한 저 매력이 색에서 나오는 게 참 큰 것 같아요.
음.
꼭 직접 좀 보고 싶습니다, 작품들을.
네. 그러니깐요. 고향이 남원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작업실이 집이라고 들었거든요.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지금 그 제가, 어, 작업을 하고 있는 이경섭 미술관이라고 명명을 했는데, 그곳에 이제 이 층으로 이게 조그만하게 옛날 고향집을 개조를 했습니다.
오, 저기예요?
지금 보면 저 건축이, 저 집이 육십 년대 진 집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저 동네에서 지금 그 동네 안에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가장 오래된 집입니다.
와. 실제 고향 집이시라고요?
오.
예전에 살았던?
네, 아버님이 이제 살고 제가 어렸을 때 여기서, 어, 지냈던 곳인데,
음.
오.
그 객지에서 이제 외지에서 이렇게 세를 주고 맨날 그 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집을 이렇게 가서 아버님을 뵈러 갔는데 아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어이, 이 사람아, 집에 와서 그림을 그릴 수가 없는가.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정말 안 보입니다.
음.
진실이 가까이 있는데 모르듯이.
집은 나가고 싶은 공간이었잖아요, 어릴 때는.
예, 그렇죠. 잘 아시네. <laughs> 근데 이제 아니 여기서 그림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겠구나 해서
<laughs> 음.
음.
어, 이 층을 조그만하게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올리고, 제 지금 작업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저희가 제 이 층 작업실이고,
음.
어.
어, 밑에 층은 이제 조그만하게 그림을 전시하는
음.
그 미술관이네요.
공간으로, 예, 그래서 이제 작은 미술관이라고 뭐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열린 공간인데,
아. 어, 멋진데요.
멋지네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언제 한번 놀러 와 보십시오. 예.
<laughs>
네.
<laughs>
남원 이경섭 미술관, 작은 미술관 기억하겠습니다.
멋있네요, 진짜. 네.
자, 무려 사십여 년 동안 작가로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그동안의 사십 년의 세월을 좀 뒤돌아보자면 어떠세요?
글쎄요, 뭐, 아, 정말 전업 작가로 산다는 것이 정말 여간 어렵지가 않습니다.
음.
어, 뭐, 어, 어떤 그 경제적인 어떤 거하고 같이 이게 병행이 되면 좋은데 현실이 이제 정말 녹록치 않거든요. 이제 그래서 다 그 역정을 이야기하려면 뭐 끝이 없겠지만은, 음, 저는 그렇습니다. 목숨을 걸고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인지 이루어질 수 없다, 이룰 수 없다, 이런 어떤 각오로 항상 이제 그림을 그려왔는데 사십 년 동안 정말 다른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로지 이제 그림 그리는 일만 해봤는데, 어, 그렇죠.
음.
이제 어려울수록 뭐 하여튼, 어, 이겨내는 어떤 역경이 또 보람이 있듯이, 특히 아까 아버님 말씀을 잘, 잘 잠깐 한, 했는데 아버님이 항상 저한테 야, 정말 죽어라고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든지 이룰 수가 없다.
음. 음.
음, 네, 들레리밖에 안
정말 맞는 말씀이세요. 음.
네.
되니까 한번 해라 해서 정말 돌아가신 아버님이 굉장히 후원을 많이 해주시고, 특히 지금 이제 아내가, 어, 직장을 가지고 이제 좀 뭐 정년퇴임을 이번에 했는데 최고의 조력자지요.
음. 음.
이제 그런 아내가 없었으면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가 없었죠.
네. 여러 가지로 이제 비장한 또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작가 노트를 또 저희 작가님이 또 이렇게 입수를 해서 또 보니까 그 비장함이 더 들어있다고 해요.
네. 오, 네.
숨이 멎을 것 같은 그림을 그려야 한다.
오.
그리고 사람이나 자연이 줄 수 없는 색을 만들어야 한다.
음.
이야, 이 작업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비장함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 잠깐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그렇든 그런 마음이 하여튼 내재되어 있지 않으면 정말 힘든, 힘듭니다.
음.
다른 예술 세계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렇게 순수 미술 이쪽은 어, 잘 아시다시피 그 고집스럽게 정말 각오를 하지 않으면, 그 각오라는 것도 이제 여러 가지지만 정말 어, 뼈 아픈, 뼈, 뼈를 갖다 깎는 듯한 에, 그런 어떤 그 각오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대개 이제 그만두는 경우도 많이 있고, 지금도 이 작가들 저희들이 이제 만나 보면, 지금도 열심히 하는 작가들 보면 정말 전부 비장합니다.
음.
예, 그런 비장함이 없이 정말 수, 그리고 남이 하지 않은 작품을 좀 해야 되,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도 굉장히 아, 이제 뭐 시치말로 스트레스입니다.
음.
정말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작품을 좀 해야 되는, 어, 그런 새로운 이게 이제 뭐 창작의 어떤 열의가 뭐 뒷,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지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경섭 작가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어, 앞으로의 이 작품 활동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음.
네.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